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버의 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비트코인 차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볼 경우 어제 급상승했습니다. 어, 생각 외로 많이 올라왔는데요. 여기를 한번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많이 올라갔어요. 어제 많이 올라갔는데요. 어, 제가 예측하기를 어, 육천만 원대까지 실제로 올라왔습니다. 예측한 대로는 어, 아직 변동사항이 없어요. 제가 예측하기를 비트코인이 육에서 삼 찍고 다시 육으로 올 것이라는 것에는 어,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어, 이 육천에서 내려가는데 육천 어디서 내려갈 것이냐, 여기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어, 예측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어, 숫자는 안 들어갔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생각하기에 마음속으로 생각했을 경우에는 어, 최고 육천삼백까지 올라갈 것이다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은 의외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육천칠백까지 올라갔어요. 어, 의외였습니다. 어제 실제로 어, 육천삼백까지는 머물었어요. 육천삼백까지는 머물었는데 이때쯤부터 어, 폭락의 조짐이 일어날 것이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육천삼백 그 이후부터 어, 육천육백까지는 급등했습니다. 어, 어떤 그 이유가 있었겠죠. 어, 이유가 있었겠죠. 하지만 저를 이거를 받아들입니다. 인정하고요. 하지만 육에서 진실하게 머무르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 예측은 아직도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빗나간 것이 아니에요. 잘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 상담을 많이 받았어요. 하지만 비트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지금 제 예측에 의해서 떨어진다 하니 팔고 나오겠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세 명 정도 되는데요. 모두 팔지 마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기년주하고 만약을 위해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것이니 팔지 말라 했습니다. 아마 그분들은 다 안 팔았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 팔지 말라 한 이유는 뭐냐면요. 내 예측이 빗나갔다 하면은 그것을 팔았는데 얼마나 후회스럽겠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할 때요. 사람들이 처음엔 그래요. 어, 존버님, 존버님 이번에 떠인다면서요. 나 팔고 저점에 잡을게요. 그러면 어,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어, 많이 있었는데요. 어, 제가 그때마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나의 예측이 틀리다 하면은 그 판 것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었습니다. <laughs> 왜냐면 어, 장난하는 것 같으니까. 지금까지 다 맞춰왔고 어, 다 장담했는데 앞으로 벌어질 것에 대해서는 안 맞을 수도 있을 텐데 괜찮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니까 좀 불안감을 주는 그런 답변을 제가 어, 했죠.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는 왜 그런 소리를 할까? 자신 있게 말하던 사람이 왜 내가 팔고 내려온다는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할까? 이렇게 많이 의아하게 생각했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가진 코인이 어, 나의 예측에 의해서 어, 팔고서 다시 저점에 잡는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 다 부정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진 코인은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입니다. 나의 예측에 의해서 여러분의 자산이 움직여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저의 예측이 궁금하시다면 저의 예측의 결과를 살펴보시고요. 어, 투자를 하기를 지금까지 원해왔습니다. 어, 지금 육천칠백을 찍고 왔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가격 그대로고요. 저는 여러분의 어, 말한 예측 그대로입니다. 저는 이 시점에서 얘가 떨어지는 어, 그런 가격대는요, 여러분에게 말한 가격 바로 그대로고요. 그리고 떨어지는 시점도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바로 그 시점입니다. 바뀐 것이 없어요. 저는 시월 달에 이렇게 그 차트의 변경사항이 깨짐 사항이 두 번 정도 일어날 것이다. 어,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시월 달에, 어, 지금 시월이죠. 시월 달에 차트의 깨짐 현상이 어, 붕괴 현상이죠. 붕괴 현상. 붕괴 현상이 어, 두 번 정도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어디까지, 얼마까지 떨어지냐? 이것은 여러분들의 상담 문의를 해준 그분들에게 말한 것에 대해서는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차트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비트코인 차트에 의해서 어, 다른 알트코인들이 같이 움직여진다. 이래서 이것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저는 예측하는 방식이 여러분과 좀 다릅니다. 저는요, 어, 코인을 어, 개별적으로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Individual로 checking을 하고 있어요. 차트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저는 예측을 할 때 통계로 하지 않아요. 비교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어, 통계를 해서 어, 다른 코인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다른 코인의 어떤 그 차트를 눈여겨보지는 않아요. Individual로 checking을 하는데요. 이번에 그 차트의 변경사항의 특징을 본다 하면은 비트코인만 올라갔어요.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다른 코인들은 거의 다 그 제자리에 이렇게 머물러 있습니다. 이것이 특징인데요. 비트코인만 올라갔고 다른 코인들은 올라가지 않아서 이번 코인의 나의 예측은 여기에 대해서 어, 어떠한 그 가미된 것이 있냐 아니면은 뭐 이변사항이 있냐 이렇게 말한다면 그런 건 없습니다. 저는 동일하고요. 어떠한 어떤 정치적인 요소 아니면 세력들의 어떠한 움직임에 대한 어떤 변경사항에 있어가지고 나의 예측에 대해서 변경이나 변심이나 변명은 없습니다. 저는 동일합니다. 초능력의 결과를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존버의 초능력의 결과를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저희 예측에 대해서 변경사항이 없고요. 지금 육천칠백 찍는 것에 대해서는 고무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투자하시는데요. 절대로 마음 흔들리지 마시고요. 여러분 주관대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존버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